단수이 가려고 시먼역에서 베이먼역으로 그리고 환승하러 갑니다. 여기는 베이먼역입니다. Love is 일렬로 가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누가 뛰어가서 과자 사올 사람.
어디 있는데?
가위바위보 해.
어디 있는지 알고.
뒤에.
왔어? 흑전반점. 아, 우육면. 얘는 뭐야?
계란탕.
계란.
해물 완자 계란탕인가?
해물 완자 계란탕? 지영이는 맥주.
Egg rice
Egg rice.
and pork rice.
Pork rice. Oh yes.
Thank you.
Thank you. 계란볶음밥. 계란볶음밥.
음, 되게 맛있어.
이게 진짜 맛있어.
어? 바로 먹어.
음!
계란탕. 너 어디서 뭐해?
야, 나 맛있어.
나 휴지. 휴지 좀. 뭐 먹은 거야? 그리고 뼈 아니야? 일상 일상.
우와!
어, 물 깨끗해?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
이거 바다야? 강 아니고? 바다 냄새 나 근데. 근데 이름이 강이잖아. 난 그래서 강인 줄 알아.
아, 좋다. 야호.
여기 너무 예쁘다.
Yes. 행복하자. <laughs> 마음에 들었어. 훠궈, 훠궈 먹으러 가요. 나무가 굉장하고요. <laughs> 오르막도 굉장하고요. 아이고 힘들어요.
그거 집 가서 한번 봐야지.
재밌어.
어,
앉은 척. <laughs> 이런 거는?
여기를 안 보는 게 예쁠 것 같아. 여기는 어때?
우리의 친구들입니다. 자라랑 자라랑. 오. 으앙! 우리 지하철 잘못함. 잘못 내림. <laughs> 여섯 시 반도 안 되는데 깜깜 깜깜 싫어. 어디로 가면 됩니까? 예? 대답해보세요.
여기, 어.
어, 맞다, 우라오.
이거 뭐라 했지? This one fall down ten minutes and don't use it.
아.
It will broken.
예. 왕.
매니저가
두부 아이스크림. 뭐식이었는데?
아이스크림
이게 무슨 느낌이라 해야 되지?
아이스크림 두부?
설마 몽실몽실.
어.
짭짤한 몽실몽실 두부?
고기 넣어줄까?
맥주도 시켜줘.
고기 넣어.
십팔 일 맥주. 어, 거기 넣자. 뭐야? 그냥 우기기에는 한국이 더 맛이 센 것 같아.
와, 진짜 맛있는데? 어, 한국이 향신료가 훨씬 세.
그냥 거기는 마라
너 그거 있어?
이 홍탕을 먹어보면은 어떤지 알 수 있어.
먹어보고 또 별로라 할 것 같은데.
약간 오리탕 맛 나냐, 왜?
나쁘진 않은데?
확실히 향은 홍탕이 더 세다. 어. 역시나 난 백탕이 좋아. 어? 기다리면 나오겠지.
빠리빠릿하지 않네.
고기도.
기다리면 나오겠지. 바빠, 바빠 보이네. 봐준다.
근데 이거 소스 나쁘지 않아.
어, 소스가 진짜 맛있다. 소이 소스? 나는 garlic, 고추파.
그리고 이 미나리 같이 생긴 거 이거 나, 이거 맛있어. 뭔가 아삭아삭.
내가 생각한 맛이 아니야.
훨씬 맛있다.
여기가 훨씬 맛있어?
응.
달라?
달라. 완전 달라.
나는 하이디라오 갔는데 진짜 세 입 이상 못 먹었어.
한국이 훨씬 세, 진짜.
근데 꽤, 왜 커?
맥주 짱큼, 진짜. 하나, 둘, 셋, 짠!
I have you have some more tofu.
어, 두부, 예. 두부였어, 그냥 두부.
오. 아, 이거 리필해준다.
이것도 따로 주문하는 거야?
이거 뭐, 리필해준다 그랬어.
너무 좋아.
음.
우리 손주는 언제 줘?
The duck blood you want to put where?
어, 어, 어디다, 어디다 넣을까?
홍탕.
홍탕이라고 하면 알아먹겠어?
몰라.
<laughs>
오, 이렇게.
저게 오리 선지.
어, 신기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나 이제 한국에서 훠궈 못 먹어. 한국 훠궈 못 먹어.
You want I help you for down this one?
어, 이거, 이거?
어, 지금?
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Or you want by yourself? Or you want I help you?
어, 이거 맛있, 어, 맛있어?
아.
Yourself?
응, 예.
Okay.
나 이거 해봤어.
친절하네.
안 하고 있으니까 말한 것 같아.
안 하고 있으니까 자기가 좋아.
이거 단호박이야? 아, 좋아. 음, 맛있어.
特制酱油，特调酱油，没有啦，没有，我就是那个 <laughs> 吃酱油就好了。
어.
给你。
아.
너 다 먹어.
어? 저기 기분 좋아? 많이 먹으니까?
Hello. And this one is the peach ice cream. And you can try it.
아. 아, 예.
음, 꿀팁.
시원한 거.
왜 사람이
음, 이거 맛있다.
있잖아. 네 개에서 칠백오십이잖아.
충격 먹었어, 지금 아이스크림 두부 가격에.
어, 너는 당연히 네 개 먹었는 줄 알았지.
<laughs> 야, 비싸긴 비싸다.
언니 이거 번역 돌려봐봐.
석가 대만. 석가 나오는 계절.
지금 딱 알맞게 끓여놨어. 너무 좋아.
방이 너무 추워. 너무 추워.
네 돈으로 사올까?
석가 한 입이라도 먹기만 해봐.
와, 과일 색깔 미쳤다. 이거 너무 맛있겠다. <laughs> 바나나 색깔 뭐예요? 이건 뭐예요? 너무 초록색. 우리가 뭐 먹을지 자꾸 고민하고 있고 사게 하려면 뭔가 주면 갈 것 같은데 얘 안 팔리니까 그냥 준 거야.
아니야. 산다고 하고 나서 서비스 줬어.
어, 이거 추천, 잘 익은 거 추천해주세요 했는데 얘 서비스 줬어.
어. 오 예.
가다. 와!
아씨 깜짝이야.
<laughs> 야, 냄새가 미쳤어!
대만 버스카드 버스카드 이런 게 있네.
어머, 너네 옷 언제 다 갈아입었니?
뭐야?
이런 거 지팡이도 있어. 해리포터 지팡이.
어, 진짜?
뭐야?
맛 좀 보자.
기대돼, 기대돼. 먹어볼게요. 빨리 먹어봐.
아, 냄새부터 맡기 싫어.
너무 맛있어.
아 그래? 아, 그래? 아 왜 스포해?
너무 달지? 너무 달지?
개달다 근데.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응?
설탕, 그냥 설탕이야.
음.
나 너무 맛있어.
뭐라 해야 되지?
음.
약간 새콤함 없이 달기만 한 거.
어, 맞아. 근데 너무 맛있어.
약간 망고 같은 느낌.
난, 난 좀. 어, 너무 좋아.
그래서 뭔가 과일은 달고 새콤해야 돼.
먹어보고 싶어.
그냥 입안에서 느껴지지 않아?
이거 무슨 아니 식감이 배야.
배야?
음.
맛은?
맛은 약간 무맛?
생긴 건 실망.
난 너무 fresh하게 너무 좋아. 냥!
깡. 아, 아주 맛있어. 먹어볼래?
음.
존나 맛있지. 아는 소다 맛인데 맛있지.
아는 소다 맛은 안 먹을래.
버블 씹혀. 근데 음. 비슷해 맛이. 그치?
술 방금 싫어졌어. 졸라 맛있었어.
근데 방금 욕심 개 많아 보였거든.
음.
맛있지?
응? 그러네, 카라멜이네.
음. 적당히지.
광수님이랑 있으니까 더 긴장돼요.
아 진짜요?
야, 광수님이랑 있으니까 더 긴장돼요.
아 진짜요?
야, 현아, 우리 셋이 솔로니까 이거 좀 보고 배워.
내가 옆에 타서?
한번
내 스타일.
나랑 어 나랑
완전 내 스타일.
내 스타일.
원래 조금 줄이고 다니는데 너무 커 보였다.
음.
그냥
절대 줄일 필요 없어요.
이미 졌어, 얘.
지금 무거운 거 많이 가요.
뒷좌석이야.
힘 있어요?
아 저도
어, 쫄깃거려.
힘 있어요?
갑자기?
이렇게 하는데 힘 있어요? 응! 어떻게 해, 그걸 미친? 오, 쩐다.
힘 있어요?
힘 있어요?
정수님은 저를 경쟁 상대로 생각해서 그렇게 뭐 견제해서 그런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그런 게 더 재밌었어요.
뭐
저는. 원하는 메뉴 있어요?
아, 맛있는데?